둘, 셋. 샬롬!
샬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동현 전도사의 힐링캠프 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네 번째 시간인가요? 오늘 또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오성찬 전도사님입니다. 박수! 간단하게 우리 오성찬 전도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저는 지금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오성찬 전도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또 이렇게 저희 김전도사 힐링캠프를 찾아와 주셔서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오늘 함께 오전도사님과 어, 이 신앙 토크쇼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성찬 전도사님 요즘 어떻게 <laughs> 지내고 계시는가요?
어, 요즘 사실 코로나 때문에 아, 어디도 못 가고 해가지고 아이들하고 많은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아, 주성이랑 주찬이도 이렇게 나가서 좀 놀고 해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해서 좀 더 힘들어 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사실 지금도 잠을 많이 못 자서 약간 피곤한 <laughs> 상태에 있습니다.
아, <laughs> 어, 몇 시에 주무셨어요 혹시?
오늘 어, 아침 일곱 시에 잤습니다.
아, 아, 우리 오전도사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지금 코로나 상황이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답하고 좀 갇힌 상황이 된 지 오래되었잖아요. 지금 오전도사님께서 가장 하고 싶은 건 어떤 거예요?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사실 여행 가고 싶어요. 떠나고 싶습니다.
가고 싶다면 혹시 생각해 두신 곳이 있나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더 안 되긴 하지만 사실 해외에 가고 싶습니다.
아, 비행기 타고 좀 멀리.
네, 멀리 가고 싶은데 계획도 사실 여름에 있었어요.
네.
근데 이렇게 코로나가 장기화될 줄은 몰랐죠.
음, 그러면 전도사님께서 요즘 어, 또 가장 관심 있게 생각하시고 또 보고 계시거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소한 걸로는 매일 아이들과 어떻게 놀아줘야 될까 해야 대한 그런 것들을 좀 찾아보기도 하고, 가끔 또 이제 사람 없는 곳은 어딜까, 그래서 아이들하고 어떻게 놀아줄까, 뭐 이런 것도 관심이 가고, 또 제가 지금 학교도 마지막 학기가 남아 있어서 그런 이제 졸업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나 온통 아이들 걱정뿐인 참 멋있는 아빠 오전도사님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어, 그러면 전도사님의 가장 깊은 고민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고민이야 정말 많죠. 정말 많은데 어, 제가 하나님의 본분 안에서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어, 어찌 보면 거룩한 두려움인 것 같아요.
음,
어, 때로는 아버지로서, 때로는 어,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아니면은 이제 다른 어, 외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보일 수 있을까? 그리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들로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참 중요한 고민인 것 같습니다. 요즘 또 교회가 많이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잖아요. 그럴수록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책임감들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오성찬 전도사님과 굉장히 비슷한 고민을 요즘 늘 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참 많이 하는데, 어, 우리 모두 함께 고민해봐야 될 또 고민거리이기도 한 것 같아요. 자, 지금 여러분은 고품격 신앙 토크쇼 김전도사의 힐링캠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전도사님에게 우리 김전도사 힐링캠프의 공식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도사님에게 하나님이란?
음, 하나님은 저에게 있어서는 이, 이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부족한 음, 저를 그래도 사랑하시고 사용하여 주시는 그런 감사한 하나님이라고 저는 지금 얘기할 것 같아요.
어, 감사의 하나님.
네.
혹시 그렇게 느끼시거나 이렇게 생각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사실 이러한 유튜브나 영상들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보게 되잖아요. 보게 되면 사실 저절로 비교하게 되고, 비교하게 되다 보면 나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너무 초라하고 부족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많이 저에겐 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부족한데 내가 과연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랑하시고 사용하고 계신다는 게 제 삶을 통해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지금 이렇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는 그 주님께 감사하는 그런 감사의 하나님으로 표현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란 어떤 분이실지 한번 생각해보는 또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으신 얘기가 따로 있으실까요? 이 마지막 질문하기 전에.
어, 하고 싶은 말, 저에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참여한 소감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사실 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전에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만 살아왔다면 어, 이 인터뷰를 통해서 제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아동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도 어, 요즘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나는 요즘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어, 목표를 위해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전도사 힐링캠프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마무리 인사 함께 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그럼 다 지워졌네. 빨리 와야 될 텐데.
요즘 청년들 많이 또 보고 싶으시죠?
다들 어떻게 잘 이 상황들을 극복해 나가는지 궁금해요.
사모님 잘 지내시죠?
네.
네.
저희 뭐 사모님은 뭐 스트레스 받으면서 <laughs> 제가 없는 동안은 사실 독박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계속 마음에 쓰이긴 해요.
음, 사모님 사랑하시죠?
그러면 <laughs> 사랑하죠. 답변이 빨리 나왔어요.
네.